어, 뭐야? 왜 물이 안 나와? 아이씨. 엄마! 엄마!
세창 씨가 죽음에 이르게 된 이유는 바로 물 부족 때문입니다.
여러분, 왜 물 부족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? 그 이유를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?
네.
물이 부족하게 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물을 필요 이상으로 남용하는 것, 그리고 두 번째는 환경오염이 있답니다.
선생님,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?
물 부족 현상을 해결하려면 사람의 힘과 과학의 힘을 합쳐야 합니다. 먼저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노력은 뭐가 있을까요?
양치컵을 사용하거나 씻는 시간을 줄여요.
맞아요. 양치를 하고 세수를 할 때 물을 계속 틀어놓는 게 아니라 컵을 이용하거나 필요한 양만 받아서 수도꼭지를 꼭 닫고 사용해야 해요.
아, 그렇구나.
빨래를 할 때도 조금씩 자주 하는 것보다 빨래 바구니가 가득 차면 한 번씩 빨래를 해서 물을 아껴주는 것이 좋아요.
엄마한테도 알려줘야겠네요. 선생님, 그런데 과학의 힘은 뭐가 있나요?
과학이 물 부족을 해결해주는 대표적인 방법 하나를 알려줄게요. 우리 지구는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?
어? 그러면 물이 많은 거 아닌가요?
물은 많은데 바닷물이 그중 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퀴즈. 바닷물은 우리가 먹을 수 있을까요?
음, 너무 짜서 못 먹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너무 짜서 못 먹기도 하고 우리가 바닷물을 먹으면 우리의 몸에 있는 물들도 다 뺏어가 버린다고 해요.
어, 그러면 먹으면 안 되겠네요.
바로 그 바닷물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물로 바꿔주는 게 해수담수화 라는 과학기술이에요. 이 해수담수화에는 증발법과 역삼투압법이 있어요. 옛날에는 바닷물을 끓여서 나오는 수증기를 시원하게 해서 먹을 수 있는 물로 만들어주는 증발법을 사용했고, 현재에는 역삼투압법을 사용하고 있어요.
아하, 그런데 역삼투압법이 뭔가요?
역삼투압법은 고농도의 바닷물을 거름종이 역할을 하는 필터를 거쳐서 먹을 수 있는 물로 바꿔주는 방법이에요.
우와, 마술 같아요.
우리가 평생 물을 부족하지 않게 사용하려면 우리의 노력과 과학의 힘이 필요해요. 영상을 보는 우리 친구들도 잘 알 수 있겠죠? 에너지 자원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조금씩 해결하다 보면 우리 모두가 지구를 지킬 수 있답니다.
어! 물!